안녕하세요. 소복뉴스 일일 아나운서 김구혜입니다. 팔월의 끝자락으로 곧 여름이 마무리가 되고 선선한 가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남은 여름도 찬란하게 보내시기를 바라며 팔월의 소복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비트윈 대학생 봉사동아리 학생들은 방학 중 활동으로 미디어 홍보를 촬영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 사례관리팀에서는 반곡동 성당에서 후원해 주신 사순절 희생봉헌금으로 영양죽 지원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 희망플랜 가족 사업으로 부모 집단 상담, 색다른 힐링 테라피가 진행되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가톨릭 꿈나무 지역아동센터에서는 지난 팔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오 일간 이화여자대학교 교육봉사단이 방문하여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에서는 생활교육 자료인 장수노트 학습 교재를 공동 인쇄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팔월 소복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부는 구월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